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누리가 아싸에서 발표를 맡게 된 장정일이라고 하고요. 저는 경영학부 2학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팀원은 일단 원래는 두 명, 두 명이었었는데 팀을 합병함으로써 이제 10학번 경영학부이신 김동민 군과 김재욱 군, 그리고 저, 그리고 미디어 영상학부 김현정 씨, PPT를 제작해 주신 분인데 오늘 사정상 못 나오셔가지고 오늘 발표를 멋지게 해야 되는 부담감이 조금 있습니다. PPT를 너무 잘 만들었어요. 저희
어우, 쌀데기 없네.
<laughs> 아직 감탄하려면 멀었어요. 저희가 호평점 골프존 아까 저희 수업 시간에 몇 번 들으셨는데 이거랑 이제 앞팀이랑 똑같이 문제 제기, 그리고 분석, 그리고 결론을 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일단 기업 소개부터 간단히 하게 되면 골프존이라는 기업인데, 여러분 발표 들으셔야죠. PPT는 <laughs> 골프존이라는 기업인데 이게 스크린 골프 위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 잔디에서 치는 게 아니라 스크린 골프로 한 거기 때문에 이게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골프를 즐기시는 나이도 아니고 해서 그냥 간단히 넘어갈게요. 그냥 이거 보세요. 그냥. 골프 치시는 분 없으시죠?
저 칩니다.
아, 예. 네, 골프존이 이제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냐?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고 개별 단위의 제품, 쿠폰 단위 제품으로 이용되고 있는데 요식업계에서 그 요식업계 그 음식 제품으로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 아줌마도 여기 계시고, 아줌마 계시고 아저씨도 계시는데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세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안 배워도 아실 거예요. 다 보시면 조금씩 자세가 다 다른데 이 자세에 대한 복선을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상권 분석 결과인데 호평동, 남양주시 호평동이라고 경춘선에 위치하고 있어요. 시골이 아니야. 경춘선이라고 시골이 아니고 상권은 22,000세대, 그리고 절대지수는 저 김재욱 군이 이제 빅맥 지수랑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PC방 가격 그 호평동 거랑 비교해서 올려놨는데 좀 뜸하죠 저게. 그래서 결론은 이제 뭐 중상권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이 상권이 이렇게 나쁜 상권은 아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이제 담당자 인터뷰 문제 제기를 하게 되면 저희는 그 에피소드 3 담당자가 문제를 제시하고 저희가 해결하는 방안으로 문제를 풀어가는데, 최근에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질문에 매출의 감소가 제일 큰 문제다. 기업에서 매출의 감소는 그 기업의 골든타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게 망하기 전에 존망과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매출이. 그래서 망하기 전에 저희가 빨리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한번 구사해 봤는데, 매출을 올리기에 어떠한 조치를 취하신 것이 있나?
7월, 8월에 여름에 할인 행사를 했는데 효과가 없었다. 그리고 다음으로 그렇다면 매출 올리기에 생각하고 계신 것이 있나? 지금 계속 할인과 전단지 홍보를 하고 있지만 효과가 없다. 사장님께서 아이디어는 별로 좋으신 편이 아닌 것 같아요. 매출이 감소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러면 일단 기존 회원의 감소, 특히 레슨 회원의 감소. 레슨 회원 감소는 아까 그 자세 교정하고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고, 일요일에 전체적으로 이용도가 낮고 다른 요일에는 아침이랑 오후에 사람이 별로 없다. 그래서 이 매출이 줄고 있다는 사장님의 의견이었습니다. 이 문제 제기를 앞서 저희가 원래는 원시 데이터를 PPT에 넣었어야 되는데 이게 저희가 다른 팀 자료랑 좀 다르게 원시 데이터를 저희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여기 보시면 호평점 60분 40회 이렇게 있는데 그냥 호평점 1, 2, 3 이거는 다 그냥 호평점에서 한 거고요. 이제 보시면 2014년 11월 22일 그리고 시간대 그리고 이게 보시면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런 상품들이에요. 이게 어떻게 요리, 음식 종목 같은 음식 종류 같은 60분 40회 GDR 12개월, 60분 20회 이런 걸 보시면 딱 봐도 GDR 12개월하고 60분짜리가 좀 많이 보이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 자료를 토대로 일별, 그러니까 시간대별, 일별, 그리고 월별로 자료를 분석했고요. 매출액은 이제 그 시간대별과 이렇게 해가지고 연관성을 해가지고 이제 그래프로 쉽게 나타낸 거를 다시 PPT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음식 요식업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어려울 것 같아서 문제 제기로 골프존 후평점의 문제점, 지속적으로 매출이 감소하고 있다는 것, 망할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매출 감소의 이유는 기존 회원수가 감소하고 있고 레슨 회원수도 감소하고 있고 요일 시간대별 낮은 고객수가 있다. 이 요일 시간대별 특정 요일에 낮은 고객수가 있는데 이걸 토대로 저희가 문제 해결을 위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매출의 감소인데 지금 거품형 차트를 보시게 되면 Y축이 매출액이고 그리고 이 우측 X축이 그래서 거품형 차트 크기가 회원수예요. 그래서 보시면 최근 7월, 8월, 9월, 10월, 10월, 11월 지금 최근 5개월 동안 굉장히 저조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만 딱 던져주면 이 기업은 망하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매출과 회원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7, 8월 달에 그 사장님이 아이디어를 내셔서 할인 행사를 했는데 턱없이 매출이 또 감소하고 있어요.
첫 번째 문제, 기존 회원 감소가 과연 매출액의 이유가 될까라는 저희가 질문을 해갖고 이거에 대해서 자료 조사를 한 결과 총 회원수가 지금 보시면 과거 이게 약 1년이 안 된 기업이기 때문에 13년 5월부터 14년 6월까지 보시면 기존 80명은 유지하고 있었어요. 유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14년 7월부터 이제 급격히 회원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14년 6월, 8월 이 간격 7월 중간에 또 매출이 엄청나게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기존 회원의 감소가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레슨 회원 감소, 최근 레슨 회원이 감소하고 있나 또 알아봤고, 레슨 회원 감소가 매출 감소에 영향을 줄까 해서 또 알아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레슨 회원 수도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데 이 레슨 회원 수가 이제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기존 회원 수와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기존 회원 수는 영향을 주긴 주지만 레슨 회원은 아주 직접적인 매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레슨 회원의 감소가 아마 매출 감소의 주요 원인이지 않을까 저희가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상관관계 분석을 했는데 레슨 회원과 이게 토탈 매출인데 토탈의 매출 상관관계가 제일 높다는 거를 보여주는 상관계 표고요. 세 번째 질문, 이제 요일 시간별 낮은 고객 수. 이거는 저희가 해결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다른 요일대나 시간대 고객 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침과 밤에 고객 수가 매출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이제 자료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보시면 일요일 날 상대적으로 고객이 상당히 적은 걸 알 수 있는데 그 시간대별 이용자 수도 이제 아침과 저녁에 굉장히 야심한 시간에 굉장히 조금 이용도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저희가 빈 어떻게 보면 그 이용할 약간 비어 있는 거를 조금 활용해 보자 해서 고객도가 적은 시간을 활용을 조금 저희가 이끌어내기 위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파레토 차트와 ABC 차트를 구성해 봤는데 아까 그 저희가 원시 데이터에 보여드렸던 GDR 12개월과 60분, 90분 이게 제일 많이 이용하고 있는 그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등급제 전략으로 이제 서비스 및 혜택을 강화해서 연간 회원을 유지하고 일반 회원, 지금 이건 다 일반 회원으로 기준이 되어 있는데 이 세 가지 상품을 구매하는 고객한테 VIP 등급을 주면서 이제 준거 집단에 이제 열망적 준거 집단으로 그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런 해결 방안을 내놓았고, 보시면 일반 회원은 이제 기존 정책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ABC 차트의 새 상품 이외의 상품을 구매한 사람들에게는 VIP 회원권을 주지 않고 그냥 하던 거 하라는 식으로 그냥 주는 거고, 이제 세 가지 상품 중 하나를 구입한 그 VIP 회원에게는 락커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60분 이용 구매 시 90분을 추가 시간 제공, 이렇게 프리미엄을 조금 더 얹어주면서 기존 회원도 그 VIP 회원으로 가고 싶다는 그 열망을 이끌어내려고 노력 중입니다. 특히 락커 무료 제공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골프존 그 수입의 약 10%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금액에서 조금 많이 이게 2만, 10,000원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게 조금 무료로 제공함으로써 고객들이 자신이 프리미엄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슨 회원의 감소한 이유로 저희는 레슨이 감소하면서 고객들은 레슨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까 그 골프 치는 세 장면 보셨다시피 여자분께서 골프 자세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이런 건 자세를 교정을 해줘야 돼요. 이런 그 레슨에 대한 인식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레슨 상품이 좋은 점은 이제 골프를 치기 쉽게 하고, 왜냐하면 이제 자세를 교정하면서 더 멀리 골프공이 뻗어 나가요. 그런 이제 자기 성취감을 이제 이끌어내면서 이제 고객들에게 레슨의 인식을 올려주고 월 2, 4회 공개 레슨을 실시하기로 했어요. 공개 레슨을 실시하는데 최대한 저희 입장에서도 최대한 비용을 조금 줄이는 편을 이용하기 위해서 아까 저희가 분석했었던 이제 월 2, 4회 공개 레슨을 실시하는데 고객 이용이 적은 일요일 점심 12시를 이용해서 무료로 공개 레슨을 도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레슨 상품에 대한 고객들의 인식이 향상될 것이고 고객이 적은 시간을 활용을 하게 되면서 이제 윈윈 조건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적은 시간대에 어떻게 활용할 거냐. 다른 시간대에 비해 이용수가 적은 아침과 심야 시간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침 심야 시간에 조조와 심야 할인 서비스를 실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안 오니까 좀 싸게 해서 유치를 하는 거죠. 보시면 이제 15,000원의 금액을 약 절반 가격인 8,000원으로 줄이고 19,000원의 금액을 12,000원으로 줄이는 방법으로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이제 젊은 층을 위한 전략인데 가격에 상당히 민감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젊은 층들은. 그리고 신규 고객 유입 전략으로 이제 적은 시간에 저렴이 골프를 칠 수 있도록 하고, 직장인을 위한 직장이 끝나고 이제 저녁 시간에 골프를 약간 잠깐 치고 갈 수 있도록. 보시면 이제 금액을 줄인다고 해가지고 이제 비용 이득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놀고 있는 이제 레슨 강사들을 굴리는 거예요. 돈은 어차피 똑같이 주니까 그래서 전혀 비용하고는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시나리오 요약을 해봤는데 이거 맨 처음에 보신 현재가 지금의 매출액이에요. 16만 6천 원. 다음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매출액은 첫 번째 시나리오하고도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이 작잖아요. 그래서 네 번째, 조조 심야 할인 고객 증가. 그러니까 조조 심야를 같이 할인해주고 고객 수가 증가했을 때 매출액을 추산해 본 결과 약 2만, 단위는 좀 다른데 2만 6천 정도 매출액이 차이가 난다고 저희가 조사를 했습니다.
이제 시나리오 요약 결과 할인으로 신규 고객이 증가하게 되고 이제 아침과 심야 시간의 고객 이용도를 높여 매출 증가하고 시간을 활용하는, 저희 비어있는 시간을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기대 효과로 이제 단기적 목표는 이제 기업이 망할 수 있는 그런 존망의 위험에서 탈피시키는 매출의 감소를 줄이는 것이고요. 장기적 목표로는 이제 매출의 증대를 가져오는 것인데, 기존 회원들을 잘 유지를 하고 신규 고객을 확보하면서 그 남은 시간대 일요일이나 아침이나 저녁 시간대에 적극 활용하여 매출을 증대시키는 게 저희의 기대 효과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